안녕하세요. 신만 콕 집어주는 천지인야생화입니다. 산야초는 산에서 나오는 모든 것을 총칭하는 것입니다. 지금 보시는 거는 그거예요. 곰취. 원종 곰취죠. 차이가 있어요. 곤달비, 요즘 곤달비도 있고, 그 다음에 요즘 곰취 개량종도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줄기나 이런 형태는 곤달비인데 또 맛은 곰취 맛을 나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. 그 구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곰취와 곤달비 이런 것들을 구별을 하셔서, 구별하시지 않으면은 가격을 협상할 수도 있고 맛을 또 어떤 맛인지 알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구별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얘는 원종 곰취예요. 원종 곰취는 줄기만 보면 알 수가 있어요. 줄기가 여기 홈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빨간 줄이 있어요. 여기도 있죠, 줄이. 여기도 있고 이렇게 홈이 있어요. 근데 곤달비는 이게 줄이 넓어요. 그리고 홈이 없습니다. 이게 U자형이에요. 이 줄기가 넓고 U자형이에요. 그것만 보면 돼요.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뒷면을 보면 곰취는 반짝반짝 윤이 나요. 그리고 은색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곤달비는 그냥 연녹색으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아실 수 있고, 곤달비는 향이 은은해요. 은은하고 쓴맛이 적습니다. 대신에 조금만 먹으면 그 느끼한 맛이 나고 입이 텁텁한 맛이 빨리 와요. 곰취보다는. 근데 곰취는 쌉싸름한 맛과 향이 진하죠. 그래서 향 진하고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은 곤달비 드시면 되고, 향과 쌉싸름이 많이 나는 거, 많이 난다, 그런 향을 좋아하신다 그러면 곰취를 드시면 돼요. 원종 곰취예요. 이거는 정선에서 깊은 산에서 씨 채취해서 발아된 그런 모종입니다. 요거 작년에 한 1000포트 나갔어요. 많이 나갔어요. 보통 보면 한 개에서 두 개 심어졌을 때 뭐 2,000원에서 3,000원을 정도 이렇게 호가하고 그럽니다. 이게 모종가게 같은 데 가면은. 근데 저희는 보통 3개에서 많게는 이렇게 많아요. 5개, 7개씩 들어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 사는 것보다는 훨씬 효과적이죠. 이거는 한 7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
적게는 3개, 많게는 7개 정도 들어있습니다. 아직 입고는 안 돼 있지만 한 3월 말, 4월 초에는 입고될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포토에 3,500원씩이에요. 한 3,500원인데 일반적인 요런 모종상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이득이죠. 이건 원종이기 때문에 이런 데에서 사서 드시는 것보다는 훨씬 향과 맛이 좋고, 그 다음에 야생이 아직 살아있어요. 얘가 부모가 지금 정선 그 산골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 채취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야생이 살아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쌉싸름한 맛과 향이 진한 그런 곰취를 원하시면은 한 3, 4월쯤에 제가 공지 올리겠습니다. 그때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